안녕하세요. 테니스 강사 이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리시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리시브는 공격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고 때로는 수비 상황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게임하기 전에 이 부분을 반드시 숙지하고 가시면 훨씬 더 게임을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포핸드 리시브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리시브 상황에는 리시브의 가장 기본적인 준비 자세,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어느 정도 구부리고 있어서 내가 다음 서, 상대 서브, 상대의 빠른 서브에 반응하기 위해서 뒤꿈치 살짝 들고 내 얼굴 부분이 가장 앞쪽에 나와 있을 정도의 가장 리시브의 기본 자세잖아요. 이 기본 자세를 배운 상태에서 포핸드 쪽으로 리시브가 왔을 때에는, 특히 리시브를 할 때는 공이 빠르게 옵니다. 다른 어떤 때보다 빠르게 오기 때문에 백스윙이 크면 공이 벌써 뒤에 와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고개가 앞에 가 있는 만큼 백스윙도 작게 빼줘요. 내 어깨보다 뒤로 나가지 않도록 빼지, 그렇게 주의하시고 내 어깨보다 뒤로 나가지 않게 백스윙 주의하시고 앞으로 빼놓은 상태에서 어깨가 정면을 보지 않게 오른쪽 어깨를 살짝 틀어줍니다. 틀어준 상태가 백스윙. 정면에서 보시면 준비한 상태에서 백스윙. 이렇게 열린 게 아니고 닫아놓는 거죠. 그리고 특히 편하게 리턴 하시려면 타점을 앞에서 잡으셔야 되잖아요. 이 오른손이 공이 오는 걸 짚어주면 훨씬 더 빠르게 오는 공을 컨트롤 하시기도 좋고 타점 잡기가 좋으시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써 이 상태가 되면 거의 공을 친 준비가 다 돼 있어요. 빠른 공일 경우는 다리가 미처 딛지 못하기 때문에 다리를 디디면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는데요. 다리가 디디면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는데 임팩트를 맞고서 스윙 또한 뒤에서 기본 스트로크처럼 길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임팩트에 빠르게 가져갑니다. 빠른 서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오기 때문에요. 그 힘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스윙을 그만큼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 빠르게 해야지 내가 그 오는 힘을 받아서 다음 공을 줄 때, 전달이 될 때 공이 튕기지 않고 내 힘으로 컨트롤해서 코트 안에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특히 첫 서브 리스, 첫 서브 리, 리시브 같은 경우는 빠르게 더 많이 준비하셔서 백스윙 더 작게 하셔서 더 다리가 거의 임팩트와 동시에 맞아서 스윙이 더 빠르게 와야 되고요. 세컨 서브 리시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준비는 똑같지만 백스윙도 똑같아요. 크게 뒤로 물러나진 않지만 다리가 간혹 먼저 디딜 수도 있어요. 이 디뎌놓은 상태에서 그 이후에 임팩트가 이루어지기도 하는데 디뎌놨을 때는 세컨 서브, 세컨 서브이기 때문에 내가 공격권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친다는 마음가짐으로 높은 공을 잡아서 가까이 다가가서 높은 공을 잡아서 높은 공을 치되 이것도 스윙을 길게 가져가지 않고 짧고 빠르게 끊어주는 스윙으로. 자, 이제 첫 번째 첫 퍼스트 서브 리시브 상황에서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 준비해서 백스윙 빼서 공 치는 동시에 바로 이루어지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준비해서 백스윙만 빼면 벌써 공 치는 동시에 다리가 들어가고, 세컨 서브 포핸드 리시브 상황에는 좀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한 상황에서 간혹 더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최대한 많이 빠르게 움직여서 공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공이 오면 빠르게 움직여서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리가 디딘 상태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공격적으로 높은 공 잡아서, 여기서 리시브 하실 때 생각하셔야 할 게 백스윙이 어깨 너머로까지 넘어가지 않는 것과 타점 유지, 그리고 공이 맞고 나서 빠르게 힘으로 끌어갖고 스윙으로 오는 거, 그 세 가지 잊지 않고 포핸드 리시브를 연습하셔야 합니다.